아썰라야 하, 자 아, 자자자자자자자자5자자자자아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어, 자자자자자자자 어? 자자자자자자 7.34 PM, 7 3 4 PM, Thursday October 1 0 t h 2 0 1 3 for p o n g r e 10000000000, 1 0 0기0 0 0 0 0 0 0 10000000000, 1 0 0 0 어? 아, 체크프레시, 아스라비아. 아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이트 스트리피트는 키스트리드 에너스트리드, 오버디얼 에이트 런트레코너 피딩 오버디얼, 아 코너 있어. 아스라비아, 아. 라이트하고, 아 오버디얼 데리즈 많이 텐트고, 이제, 아, 어? 자 여기 라이터 언제? 아하고 시어리즈, 아 로스럼 내기고, 어? 자. 아시 n D.C. 20181094. 어? 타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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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브 스트리트. 아, 셔라비아. 올라테나 여기 있고, 데프리셔 부대가 로스리 있고, 여기 도 원타나 있고, 부대 이렇게 나 있고, 아, 셔라비아. 자, 에이티 스트리트. 오버디아는 l 스트리트 오버디아는 케이스 스트리트. 하, 라비아 많이 가려다가 보고, 아. 어? 자, 그래서, 수제는, 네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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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프리패드, 카드다, 블로그지다 됐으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드로잉은, 수제는 스킵이다. 아이거 이거, 어? 지금 프라블럼 나왔고 어? 웹돼갖서 자꾸 오픈클로즈 한번 되게 되니까, 어? 어이 가면 되지, 이거. 스몰 a l l horn on my left knee, 하고 그 다음에. 어, 요거 어, 요거 어, 스거 어, 스거 어, 이거. 내리거 어, 요거요거 하고 거 어, 고거 어, 아거케 이거. 어, 이거. 다 이거. 자그거 어, 어 콩코드 어 톨피도닷 블로그 지단노 콩코드 kongcod 톨피도닷 d l g 지단 에노 거기 가면 이제 그내가그어어 붕어 어? 패노 바꿔다면음 아니 어 모델 어어어 어? 어? 저기 뭐야 그? 어? 어? 바네사 그거 바네사 <laughs> 어 바네사히슬 라그가 아주 바네사히슬라가 그, 보면 어. 뷰티풀에다가 꺼니까지 아 아주 그어이 이탈리아의 좀서치레 레디들이 좀 있어 응. 어? 음. 어. 하라고 할 수도, 그 무비에서, 그 이탈리안 그프리스로나와 아주 페니 이탈리안인데 댄싱 오마가 들어가고, 근데 그 사람하고 이제 파트너 나오는 또 레이디가 하나 있어요, 그, 그 레이디도 오 마가 서로 뷰티풀 레이디였어, 어? 근데 또 페니였어, 아, 주 오마가, 음, 어, 이탈리아는 좀 그런 레이디들이나 봐, 어, 아이고, 그리고 이제 주제는 또 어, 사우스 코리아 탑텐, 어? 어이 뷰티풀 어 코리안 레이디 그것도 내가 하고 롱타 먹어도 매니 타임 스했어 어. 어, 롱타 먹어도 어, 일단 머니카락을 갖고 오고 어, 어 일단은 그어50 스테이트 음50 스테이트 어 저기 뭐야 어 뭐야 프로포션 나나이 어프로포션 나나이 듀어 하고 그리고 이제 어 엠피안으로 이제 더마이 가서 피니시 하고 그고 이제 코리아 들어가는 거야. 어? 자, 지금 내가 보니까는 지금이, 삐아즈 아반티가 지금 막히스테 하나 봐, 어? 아, 싸라, 야, 음? 테라초 타고 블랙프로파디 해갖고, 그러면 그게 이제 오다가 들어오거든. 모스터보이삐아즈 아반티 뭐 비즈니스 오너들은 부자피하냐, 그죠? 뭐 비즈니스 CEO 뭐 이러잖아. 그러면은, 데이니도 블랙프로파디란 말이지. 음. 어? 왜냐면 또 이제 키네핑크도 해뿐이니까. 지금 USA가 팬닝 시키고 있잖아, 그지? 어, 그니까. 그러니까, my choice, my option이, 그대이 public o r d choice. 어? 그럼 이제, 와카, 어? public o r d choice가 된다, 이거지. 어. 그리고 이제, 아, 아, 쿠야 s 오 a r e w a t 가 nice, 거든가. 어, s h a 아주, share w a 포럼을 가면, 은 아주, 그, 어, 어? 나를 하리 믿고 만든 a 나이 n 지 어, 어, 갖고 오고. a 니 y 이 a y u s n d 의 빅마우스가 크가났다라는 거. 아이고, 됐단 말이 그래. 또, 어, 어, 어 dtg 104에 가나 보네. 어, 어? dtg 104에. 어, 지금, 오버디얼 지금, 어, 러시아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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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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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C90, 어, 제가 MCD로 버저 스탑했어요. DTZ 104S. 어. 그리고 이제, 어, 프리패드 카드 갖고 오면 되고, 비싸고 메서 어, 갖고 오라고. 그리고 이제 그, 저기 뭐야, 그, 어, 이 패서스의 그 디테일 날이죠 마스터 탄티퍼의. 마킹이란 말이지. 그게 트라버네요 Pastors가 totally doesn't k n o the Satan people, secret agent. People who smuggled into church. They don't have knowledge about t h e m Big problem. Pastors가 doesn't know Satan people who s m u g g l e into church. By the way, they try to make a Christian, a slave. 어, servant, their servant, 어? 그리고 이제, 어, they w a n t to steal, 어, freedom, blessing, what came from God. 그 오퍼레이션 하는데, 패스워스가, 말이지 파워가, nothing이야, about it. 더좀너 anything, go. On the contrary, one of them이야. That's all. Important, y 어? 그래서, open conference, 어? 하라고, 그래서, 펼셔서 어, 내가 보니까는 그 인생 프라드 때문에 더딘 워크야. 인생 프라드 아주 뭐롱임 커리어 스피릿 처리도 이러는데 디팩트영화전이에어 프리페드 카드다 블로그 G. D. S. E. 비에로 G. g S. E. 머니카를 갖고 오고 어 라인 나오는 터를 갖고 와라고 하고 그리고 이제 뭐 허스지 호스 이미지 헛의 어, 시추성 이런거는 전부 다 가브먼트 리스펜서빌리지 폴리스마시킬 수 없어. 데이터 줍는 애니싱이지. 어? 그러니까 심플리 뭐냐 올면 All people drop this, all people a d j u t h 그러면 under arrest. 어? 월드에서는 military force가 l 딩 n d i n g 을 해가지고 h o u e 를 갖다가 이제 전부 다싹 박해라. House, where is the house? Long distance camera 고쫙박서 where is t 열할 때, 자, 인스타드 빌딩이 돼 있고, 프로그로 무브하고 다 하거든, 응? 응. 어? 자, 어. 뱅크가 또 넣었어, 뱅크. 응? 음. 그런 것도. 어, 네트워크었고 어? 음. 자, 너무 길게 하면 번시지 어, 일단 끝자. 반대 세서로도 도네이션 좀 해라, 어? 어, 아, 반대 세서로도 브링 도네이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저기 뭐야, 이바 그린도 도네이션 좀 하고, 어뭐 다들 들으주니까요 어? 어, 그리고 내가 그어놀리 하나 뭐 그렇게 뭐 맞수 아웃스딩이니까어 시킬 아니 또 스타디언 라시고 어? 여기 또 왔다 갔다 어, 어, 아 그거 안되시 어, DDK zero five three o 어? DDK zero five three o 칼라아가야말야지 갖고 어. DDK Over there, d d k DDK. b e Sky blue. s k 디 blue. Sky blue. Sky e s 거 y blue. Sky b l 이 e s k b k 어 여기 어자 Sky blue. Sky blue. s 아. y b l u 레어 k 레드 l u e s 레드가 l u e Sky blue. s e 버 k 어 e s e 어자 e 자, 와이스턴트 씨. 자, 세븐포리 씨, 야 그래? 어, 여기 아, 어. 자, 이제 끊자. 걸어 갖고 오고. 자, 우리 그리고 아시아나, 아, 우리 포이하나 마이크. 아, 씨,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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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카락을 갖고 오고, 어? 응. 어? 아이고. 참, USA가 오마이갓 돼가지고 말이지. 어? 그래? 어. 어 변에션 허리 갖고 와라 어자 이제 끝이야 출렁이다.